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자, 오늘도요 멋지고 힘차고 보람찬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단어 123번째. Wow! 여러분 계속해서 차곡차곡 잘 따라오고 계세요. I'm so proud of you. 후후후. 네, 정말로 네 감사드리고요. 또 축하도 드리고요. 멋지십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네 DER로 끝나는 단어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10단어 가볼까요? Let's go and check them out. Number one. 네, ORDER. 이거 오다 오다 절대 아니에요. 해보세요. Or 보세요. Or or 한 다음에 그냥 er, er. 잘하는데 er 할 때 그 발음처럼 er 올려보세요. Or 그 다음에 der, order, order. R 발음이 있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냄새란 뜻의 odor. 그것과 헛갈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order 보세요. Order, order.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명령, 주문, 명령하다, 주문하다 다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동사, 그 다음에 동작도 되고 명사도 돼요. 그 다음에 명사로는 질서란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질서. 왜? 명령을 하면 따다다다다닥 정해져서 그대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order, order please, order, order. 그러면은 다들 질서, 질서, 질서 이런 뜻으로 쓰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반대말이 disorder. 요거는 order는 초중급 단어고요. disorder는 중급 단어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무질서란 뜻입니다. 따라해보세요. Disorder. Dis 반대란 뜻이에요. Dis가 없던 not의 뜻입니다. Order가 없다. Disorder. Disorder. 그 다음에 order. 됐습니다. 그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무질서 됐습니다. Order는 질서 혹은 주문하다, 명령하다. Number two. 아주 뭐 초중급 단어, 기본 단어죠. 네, 따라보세요. 이거 리더 아니에요. 릴릴릴리 릴리리야. 이제 다들 아시죠? 제가 뭐 할지. 릴리리 할 때, 릴릴릴리 할 때 그죠? 그죠? 예. 그래서 릴리리 맘보 할 때 그 릴리리 아시겠죠? 그래서 보세요. Leader, leader인데 빨리 하니까 leader, 리 하고 보세요. Leader, leader, leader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Leader. 되셨죠? 예, 다시 한번 leader. 지도자, 이끄는 사람. 그런데 발음이 reader, 그러니까 leader, leader가 아니고 re, re. 입술을 모았다 들어오면서 해보세요. Reader, Reader. 얘는 독자란 뜻입니다. 책 읽는 사람. 아시겠죠? 그래서 reader. 됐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금방 나왔던 leader, 이끄는 사람인데 열심히 하세요. 응원할게요. Cheer. 그러니까 열심히 힘을 내라고 leader, cheerleader. 그럼 뭘까? 그게? Cheerleader. 아시겠죠? 해보세요. Cheerleader, cheerleader. Cheerleader가 우리가 알고 있는 치어리더. 듣고 흘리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구분까지 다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는요. 별표 치세요. 완전 기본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찾을 때 얘가 밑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안에 있는지 어디 바깥에 있는지 옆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 이렇게 구분해 줘서 물건과 물건이 있으면 그 사이의 위치를 밝혀주는, 두 물건의 서로 위치를 밝혀준다. 그래서 앞에 둔다 해서 전치사, 둘치자를 써가지고 우리가 치라는 단어 많이 쓰잖아요. 위치할 때 그 치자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라고 하는데 이 전치사 진짜 중요해요. Under. 그래서 모든 전치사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에서 한 156개의 전치사가 있는데 많이 그러니까 복합 전치사, 뭐 away from 이런 거 말고 단독 전치사가 96개. 예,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한 30개에서 40개밖에 되지 않아요. 자, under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보세요. Under. Under. 뭐뭇의 아래란 뜻으로 노래 진짜 많이 불러드렸죠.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table, 그 다음에 under the bed. 그래서 침대 밑에, 뭐 테이블 밑에. 그래서 아시겠죠? Under the bed, under the table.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under the sea. 됐습니다. 해보세요. Under. Number 4. 자, 이거는요, 중급에 가까운, 초급과 중급의 그런 사이에 있는 단어인데 중급에 가까운 단어지만 얘도 빈도가 꽤 있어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이 단어는요, 여러분, 영화로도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더워먼이라고 알고 계시죠? Wonder. 이게는 턱이 살짝 빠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보세요. 워, 워. 해보세요. Wonder, wonder. 그러니까 wonder가 아니고요. Wonder, wonder, wonder. 그래서 wonder가 어떤 뜻이냐면 궁금한데? I'm wondering 할 때 그 I wonder, I wonder why, I wonder how. 그때 바로 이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 궁금하다는 뜻도 있고요. 명사로 얘가 기적이란 뜻이 있어요. 기적. 예. 그래서 wonder, 기적을 일으키는 그러한 여자. 그래서 Wonder Woman, Wonder Woman. 거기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 단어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그거 말고 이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Wonder Woman은 알고 계실 테니까. 기적을 행한다라고 할 때는요, 이렇게 쓰입니다. Work wonders 하고 s가 붙어요. 기적을, 야, 이게 기적을 만들어낼 거라고. It will work. 이것이 일을 하게 될 거야. Wonders. It will work wonders. 빨리 하면 it will이요. It'll 첨냅니다. It'll. 나 어디 가서 일을 내 할 때 it'll. 아시겠죠? 해보세요. It'll work wonders.
이 정도 하시면 정말 최고급 표현을 알고 계신 거예요. 보세요. It'll work wonders. 그러니까 얘는 나중에 하셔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각자에 맞게 아시겠죠? 네, 잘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기적을 만들어내다 work miracles 아니면 work wonders 바로 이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게 DER로 끝나는 거 한꺼번에 해드리다 보니까 발음 비슷한데 얘를 같이 묶어드려야 기억에 남거든요. WANDR 얘는 wander, 얘는 와에 가까워요. WONDR는 wonder 아시겠죠? Wonder 얘는 wander 이렇게 살짝 다릅니다. 그런데 이 wander 하는 것은 WANDR은 방황하다, 방랑하다, 떠돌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중고급 단어이고요. 그거보다 더 빈도가 높은 게 WONDER이더라. 됐습니다. 자, 마지막 5번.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murder. 그래서 뭔가요? 예전에 그 영든가 미든가 중에서 진짜 유명한 저기가 있었어요. 아가사 크리스티라고 있었죠. 아가사 크리스티라고 하는 영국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뭔가 해서 썼던 그거 중에 그걸 미드로 만들었는데 Murder She Wrote인가? 제목이 그거예요. 그 여자가 쓴 살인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 작가분이 이렇게 쓰는데 그 내용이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니까 그래서 she murder 그 다음에 어떤 살인 사건에 대해서 썼다. 그래서 murder라는 단어가 살인이라는 뜻도 되고 살인하다는 뜻도 돼요. 그러니까 뭐 둘 다 좋진 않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데 살인 사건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murder she wrote 그러면은 그녀가 쓴 살인 사건 이야기 이런 식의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murder까지 했습니다. 복습할게요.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맨 처음에 자, 질서들을 지키세요. 제가 명령 드립니다. 해서 order, order 반대말 disorder 됐고요. 그랬더니 자, 질서가 있으려면 지도자가 있어야 되겠죠. Leader, leader 됐죠? 자, 그다음에 그 지도자를 지도자 밑으로 또 똑똑한 사람들이 쭉 아니면 올바른 사람들이 쭉 있겠죠. 그래서 under, under the leader 그러면 그 지도자 밑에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좋은 사람들이 정치를 다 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자꾸만 거짓말하는 사람들 말고, 예, 그러니까 뭔지 다 누군지 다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못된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예, 뭐 본인들은 아마 모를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들 말고 희생하기 위해서 자기가 봉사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그런 사람들 쭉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적이 생겨난 거죠. Wonder 아시겠죠? Wonder 기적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심지어 살인 사건도 없어졌더라. 그래서 murder, murder 아시겠죠? No murder cases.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반부 이어질게요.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6. 자, TNDR은 예, 요거는 여러분 DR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der 발음은 똑같아요. 그래서요. Tender. Tender예요. 그러니까 tender가 아니고요. Tender. 에 발음이에요. 에, 에. Tender. 해보세요. Love me tender, love me true. 이 여러분 노래 알고 계시죠? 자, 해보세요. Tender, tender. 그렇게 하시면 이게 부드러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소가 있으면 소의 그 뒤에 허리 뒷부분 엉덩이 바로 그 위하고 허리 그 밑에 사이에 있는 그 살을 안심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등심이 있고 안심이 있고 목주 가까우면 목살이고 밑으로 내려가면 무슨 뭐 양지도 있고. 예. 그런데 어쨌든 그 안심 부위가 얼마 안 나오잖아요. 그 안심이란 단어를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왜? 외국 나가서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데 안심 스테이크가 뭐지? 등심 스테이크가 뭐지? 할 때 그 안심이 바로 예, 이거예요. 바로 여기 나온 것처럼 예. Tenderloin이에요. Tenderloin. 아시겠죠? 예, 그래서 sirloin 스테이크가 있고 tenderloin이 있는데 어쨌든 tenderloin만 알아도 얘가 안심이에요. 안심. 해보세요. Tenderloin. Tenderloin steak. Tenderloin steak. 아시겠죠? 그래서 스테이크 하나를 시켰기 때문에 앞에 a tenderloin steak 하면은 그게 예, 바로 스테이크 tenderloin 하나 주세요. 안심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라는 뜻입니다. 두 개면은 예, two tenderloin steaks pleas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됐고요. 그래서 그게 안심 스테이크라는 뜻입니다. 해보세요. Tender. 노래는 이미 불러드렸으니까 많이요. Love me tender, love me true, love me sweet. 됐죠, 여러분? 그래서 부드러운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물론 이게 써드리진 않았지만 최고급 단어로 아주 가장 어려운 단어로 입찰하다라는 단어의 뜻도 있어요. 입찰하다. 근데 그거는 정말 나중에 하세요. <coughs> Excuse me. 자, 그 다음에 7번. Spider. 치, 하는 거 있죠, 여러분. Spider. 발음이 spider 아니에요. S 다음에 나오는 P 발음이니까 뿌 발음으로 바뀌어야 돼요. Spider. 거미. Spider. D 발음이 I랑 E라고 하는 A, E, I, O, U 이 다섯 글자 중에 양쪽으로 D 사이에 이 글자 중에 두 개가 양쪽으로 껴 있으면 그 중간에 D 발음은 리을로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spider가 아니고 spider, spider, spider. 아시겠죠? 그래서 거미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pider's web, spider's web 할 때 웹이 줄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거미줄. 그래서 spider's web이 거미줄이란 뜻입니다. 이거 콜드플레이 노래 중에 spider's web이라고 있는데, 그죠?
동시에 거미줄처럼 엮여 있는 인터넷. 그래서 World Wide Web. 그게 WWW예요. World Wide Web. 점 뭐뭐 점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게 바로 WWW가 World Wide Web. 전 세계에 펼쳐져 있는 거미줄 같은 망, 인터넷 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알고 계시면 굉장히 똑똑한 거죠. 자, 좋습니다. 모르셔도 전혀 의미 없고요. 상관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시면 기분 좋은 거고 몰라도 나는 괜찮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기분이 다 좋아집니다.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요. 자, 그 다음에 number 8. 요거는 여러분 예, 초중급 단어 알아두셔야 됩니다. 중급에 가깝습니다. Border, border. 이거 저기 있지 않나요? 무슨 멕시코 음식점 이름 border 예, 라고 있는데 정확하게 그 멕시코 음식점 이름 전체가 기억나지 않고 요것만 딱 기억납니다. 그래서 border가 국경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국경, 어떤 나라와 나라 사이에 있는 국경. 그렇기 때문에 국경을 이루다. 그러니까 서로 등을 맞대고 있다 이런 식의 느낌으로 border. 거기다 라인 붙이면 국경선이 되겠죠. Borderline. 예, 마돈나 노래도 있죠. 마돈나. 됐습니다. 보세요. Border. Border. 됐습니다. 예, 됐죠? 자, 그 다음에는 9번은요. Powder. 파우 할 때 우 발음, W 발음이지만 자음이지만 사실은 얘가 우처럼 발음 나니까 얘도 아, 에, 이, 오, 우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발음이 powder 해도 되지만 powder처럼 바뀌는 이유는 spider처럼 바뀌는 이유는 I, A, E, O 사이에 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해보세요. Powder, powder. 우리가 분말을 이야기하죠. 분말. 그래서 예를 들면 카레 분말을 영어로 뭐라 해요? Curry powder, curry powder. 여러분, 그러면 이거 말고도 cheese powder도 있죠. Cheese powder. 그래서 여성분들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 거 파우더 파우더 그거 파우더라고 하잖아요. 애들 이렇게 하는 것도 파우더라고 하고 모든 것들을 뭐 pepper powder도 있고 예, 그다음에 또 커피 파우더도 있고요. Coffee powder. 그렇죠. 커피 분말도 있고 심지어 여러분 gun powder 뭔지 아세요? 총에 들어가는 분말. 그래서 이게 화약이에요. 화약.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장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는 중급 단어이지만 알아두실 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니까 그래서 powder, coffee powder, cheese powder, 예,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바로 curry powder까지 됐습니다. 자, 마지막 number 10. 아, powder 따라하셨나요? Powder, powder. 뭘 팔아? 이게 아니고 powder, powder. 보세요. Powder에 powder. 우 발음이 있어야 돼요. Powder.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렇게 우, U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올라온 거. 그게 짧은 우 소리예요. 그러니까 파, 우, 더가 아니고 파우, 파우. 이렇게 우가 짧게 느껴질 때 할 때 이렇게 씁니다. 아시겠죠? Powder. 됐습니다. 마지막 number 10. 아주 기본 단어죠. 초중급 단어입니다. 생초보는 아니고요. Calendar.
Calendar예요. C 발음이 싸가 아니고 K 발음이 나요. 그래서 calendar, calendar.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게 달력이란 뜻이고요. 음력으로 된 달력은 그렇죠. Lunar calendar에서 lunar. 옛날에 한번 해드렸습니다. 이 단어. 그래서 달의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lunar calendar, 음력 달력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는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돼요. 13576만 하셔도 되고요. 사실은요. 자, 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아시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뭐예요? A tenderloin steak. A tenderloin steak. 됐습니다. 안심 스테이크. 자, 그 다음에 6번은요. 예, 그래서 부드럽게 거미가 딱 온 거죠. Spider, Spiderman, Spiderman. 아시겠죠, 여러분? 됐고요. 그래서 spider. 예, 됐고요. 그 다음에 spider's web. 그 다음에 걔가 국경선까지 쭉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borderline 할 때 border, 예, 국경 됐고요. 그 다음에 거기 와서 분말을 만든 거죠. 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아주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는 분말을 딱 만든 거죠. 다들 긍정적으로 삽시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powder, powder. 아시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달력의 그날을 표시해 놨더라. 그래서 calendar, calendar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건강하고 알차고 힘찬 하루 만드시기 전에 구독 버튼, <laughs> 자, 그 다음에 알림벨 버튼, 댓글 부탁드려요, 여러분. 댓글에서 힘을 얻고 서로서로 많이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Thanks a lot. Take care. See you next time. Bye.